요즘 알고리즘을 장악한 한 패션 브랜드가 있습니다. 바로 유니클로인데요. 우리나라에서만 이렇게 뜨나 싶은데 최근에는 북미, 유럽 등 해외에서의 인기도 만만치 않고요. 유니클로 모회사 패스트 리테일링의 지난해 매출은 무려 3조 4,005억 엔, 한화로 31조 6,368억 원, 사상 최고치 매출을 기록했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전 세계적인 스파 브랜드 H&M 있잖아요. H&M의 지난해 매출이 약 35조 3천억 원인데 유니클로 매출도 이와 아주 근접한 수준이고요. 구찌, 보테가 베네타, 생로랑 등을 거느리는 케링그룹의 작년 매출도 훌쩍 넘어섰다고 하는데 가만히 있어보자. 그러니까 구찌 가방 한 개가 대충 200만 원 정도? 유니클로 니트 한 개가 대충 4만 원 정도. 유니클로가 얼마나 많이 팔렸는지 감이 오시나요? 그야말로 고공행진 중인 유니클로. 국내에서 역시 유니클로 매출이 무려 1조 원을 넘겼다고 하고요. 북미에서는 매출이 25%, 유럽에서는 무려 35%가 증가했다고 하죠. 그런데 이 유니클로, 사실 국내에서는 2019년 노재팬 불매 운동이 일어나기도 하는 등 침체기를 꽤 겪었잖아요. 유니클로는 어떻게 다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세계에서 인정받는 의류기업으로 성장하게 된 걸까요? 일단 로고가 없습니다. 겉만 봐서는 이게 유니클로 옷인지 아닌지 구분이 안 가죠. 또 무난한 기본 디자인에 사이즈도 색상도 다양합니다. 연령대와 관계없이 내 마음에 들고 몸에 잘 맞기만 하면 2030부터 4060까지 누구나 입을 수 있죠. 유니클로가 폭넓은 고객층을 확보할 수 있는 이유도 이것 때문인데요. 로고를 앞세운 명품이나 값비싼 의류 브랜드와는 다른 debranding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런 화려하지 않은 기본 아이템이 흑자를 내는 순간 바로 경제 불황 시기입니다.
이게 전반적인 특히 선진국들이 많이 겪는 트렌드인데요. 어느 정도 고점에 이렇게 성장이 되다가 저성장이 들어서면은 브랜드를 많이 안 봐요. 그러면 어쨌든 패션에 대한 수요나 수준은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 의류라는 게 유행하듯이 계속 입어야 되는 게 있잖아요. 근데 갑자기 경기 침체가 확 되니까 브랜드 제품이랑 품질은 같은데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그걸 그냥 이용하고 대안으로 유니클로가 된 것이죠.
숏폼 등으로 유행이 확 짧아져 오히려 특색 있는 대형 의류 브랜드가 성공하기 어려운 시장이 된 것도 한몫했는데요.
빨리 바뀌는 유행에 대응하는 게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다이소가 5,000원짜리 옷도 괜찮을 수 있다. 저가에 대한 그런 인식을 새롭게 학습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어서 실제로 한섬도 그렇고 신세계 인터내셔널도 그렇고 다들 실적이 매출부터 좀 감소를 하고 있는 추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유니클로가 바로 이 지점을 다 공략을 했다.
야나이 타다시 패스트리테일링 회장은 자신이 쓴 책에서 화려한 디자인과 브랜드 로고를 새기는 것은 모두 원가를 높이는 요인이라고 봤다고 말하는데요. 한마디로 유니클로의 성공은 합리적인 가격 전략이 시대의 흐름을 잘 만난 결과라고 할 수 있죠.
유니클로는 대량 생산하는 제품치고 품질도 꽤 좋은 편이라는 호평이 있잖아요. 유니클로가 다른 의류업체와 다른 점, 바로 타쿠미 팀이 있다는 겁니다. 타쿠미, 그러니까 장인들이 모인 이 팀은 일본 섬유산업에서 오랜 기간 숙련된 기술 집단인데요. 중국, 베트남 등 유니클로 제품을 생산하는 나라 공장에 방직, 직포, 염색, 봉제 기술 등을 직접 전수한다고 합니다. 또 상품에 문제가 있거나 품질 문제가 제기되는 경우 장인이 공장으로 달려가 현장에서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죠. 또 유니클로는 자체 공장 없이 100% 협력업체를 통해 제품을 생산하기로도 유명한데 이 경우 원가 절감은 가능하지만 자체 직원이 없으니 품질이 좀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다른 업체랑 조금 다르다고 볼 수 있는 거는 공장에 이제 오더를 주면 전량 다 매입해주고 반품 없이 해주는 대신에 품질에는 되게 까다롭게 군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거든요. 본사의 생산팀이 계속 주 단위로 가가지고 공장을 점검하고 퀄리티에 대해서는 조금 더 강하게 통제를 하고 그런 라인으로 좀 대응을 하고 있다고.
크리스토퍼 르메르, 질샌더, 조나단 앤더슨 같은 명품 브랜드 출신 디자이너들과 매 시즌 협업 컬렉션을 선보이며 디자인 퀄리티를 끌어올린 것도 큰 특징인데요.
콜라보 상품들을 지속적으로 좀 내주면서 매장에 갔을 때 뭔가 새로운 것이 있다라는 거에 대한 부분들을 소비자들한테 충족을 시켜주고 있다. 거기다가 이제 마케팅도 굉장히 효율이 지금 나고 있다고 저희가 평가하고 있는 게 디자이너 베이스로 한 그런 제품들을 이번에 난리가 났다 이런 키워드를 통해서 숏폼으로 바이럴이 잘 되고 있고요.
더불어 유니클로는 2019년 불매운동 당시 강남점, 명동중앙점 등 임대료 비싼 점포들을 과감하게 폐점하고 운영 중인 점포의 규모를 줄여 인건비와 광고 판촉비를 절약해 매출을 잘 보전해왔고 오히려 대형 백화점 안으로 매장을 오픈해 고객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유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약 40여 년 전인 1984년 일본 경제 불황 시기 중소규모의 소매점으로 시작한 유니클로는 1900엔짜리라는 파격적인 가격의 플리스 재킷을 시작으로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패션 브랜드로 성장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유니클로는 앞으로도 성장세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전문가들은 유니클로의 호황은 당분간 계속될 것이라 예상합니다. 다만 더욱 빨라진 트렌드 변화에 대한 대응이 중요할 것이라 강조하죠.
사실 의류 브랜드라는 게 굉장히 트렌드예요. 지금이야 세계 경제가 안 좋은데 또 다시 살아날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도 노멀한 옷보다는 패션감 있는 옷을 또 찾게 되거든요. 두 번째는 해외 직구가 활발하잖아요. 테무나 알리 이런 데서 굉장히 품질 좋고 저렴한 옷들을 중국 공장에서 굉장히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큰 틀에서 유니클로랑 컨셉은 비슷하거든요. 자본력을 가지고 초저가를 가지고 공격이 들어왔을 때 어떻게 방어할지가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쪽에선 불매 또 한쪽에선 유행. 이런 상황 속에 유니클로는 사상 최고 매출을 달성했는데요. 과연 이 인기가 계속될 수 있을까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